롯데자이언츠 용병 리스트에 트래비스 블랭켄혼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안치홍이 FA로 이적하며 2루에 구멍이 생겼고 2차 드래프트로 오선진과 최항을 영입하며 무한 경쟁 체제가 되었다. 롯데는 2차 드래프트 이후 인터뷰에서 내부 경쟁과 트레이드 등으로 내야 보강을 하며 2루가 가능한 용병 선수를 알아보고 있다고 전했다. 트래비스 블랭켄혼은 신장 188cm, 체중 106kg의 우투좌타 내야수로 2루가 주포지션인 선수다. 유격수를 제외한 내야 전 포지션과 코너 외야가 가능한 수비수로 구드럼과 비슷한 유틸리티 자원으로 활약했다. 2015년 미네소타의 지명을 받으며 프로에 데뷔했으며 2020년에 메이저리그 데뷔를 한 선수로 2019년 마이너리그에서 커리어 하이인 19홈런을 기록하였다. 2023년 워싱턴과 마이너 계약을 맺었으며 9월 확장 로스터에 맞춰 call-up되어 홈런을 기록하는 등 주전 외야수로 기회를 꾸준히 받았지만 족저근막염 부상으로 시즌을 마감했다. 메이저리그 통산 36경기 타율 1할 6푼 7리 2홈런을 기록했으며 마이너리그 통산 타율 2할 5푼 8리 104홈런을 기록하였다. 확실한 특징을 가진 선수는 아니지만 다방면에 준수한 재능을 가진 선수로 평균에 가까운 컨택과 평균보다 조금 괜찮은 파워를 기대할 수 있으며 출루율은 높지 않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팅 리포트에서 제한된 실링을 가진 선수지만 유틸리티로는 뛰어나다고 평했다. 스피드도 준수한 편으로 외야 수비에서도 괜찮은 모습을 자주 보였다. 2019년부터 공격적인 부분에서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공격적인 타격을 하는 선수로 KBO에 입성 시 20홈런은 기대해볼만 선수라 평가받는다. 롯데는 올 시즌 빈약한 타격을 보여주며 확실한 파워툴을 가진 거포용병이 절실하다. 당초 롯데가 노리던 제이크 케이브가 필라델피아와 계약을 하며 아쉽게 되었고 프란치 코데로 같은 용병이 롯데와 더 잘 맞아 보인다. 블랭켄혼은 확실한 파워툴을 가진 거포는 아니라 보여지며 부상 이슈가 걸린다. 족저근막염은 재발 위험이 높은 부상으로 현재 롯데가 접촉 중인 딜런 피터스도 부상 이슈가 많은 투수기 때문에 타자마자 부상 이슈가 있던 선수를 영입한다면 엄청난 리스크를 안은 채 시즌을 치러야 할 수도 있다. 김태형 감독을 영입하고 코칭 스태프를 개편하며 체질 개선에 나선 롯데는 성적 향상과 롯데만의 헤리티지를 만들기 위해 변화하고 있다. 안치홍의 이탈이 뼈아프지만 오선진과 최항을 영입하며 공백을 최소화했으며 상징적인 선수인 전준우는 영원한 롯데맨으로 남기로 했다. 작년에 비해 크게 나빠진 것도 크게 좋아진 것도 없어 보인다. 롯데 공식 유튜브에서 제공한 마무리 훈련 영상에서는 수비 강화에 초점을 두고 김민호 수비코치와 김강수 벤치코치가 기초부터 하나씩 다시 맹훈련을 시키는 모습을 보였다. 그동안 롯데 훈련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라 내야수들의 수비력 향상이 기대된다. KBO 리그는 용병 농사가 1년을 좌우한다고 알려졌다. 롯데는 마지막 한국 시리즈였던 99년 펠릭스 호세라는 특급 용병이 있었으며 전성기였던 로이스터 시절 가르시아라는 한방을 책임질 수 있는 용병이 있었다.
그만큼 용병 타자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 블랭크혼도 충분히 롯데자이언츠 전력 상승에 도움이 될 만한 용병인 건 확실하지만 롯데자이언츠 팬들은 더 강한 용병 타자를 원한다. 김태형 감독도 유틸리티 용병보단 확실히 해결해줄 수 있는 용병 타자를 선호한다. 두산 시절 페르난데스를 지명타자로 쓸 만큼 용병 타자의 수비력보단 공격력을 강조한다. 안정적인 용병도 좋지만 우리는 언제든 한 방을 기대할 수 있는 거포 용병이 필요하다. 호세 가르시아처럼 30홈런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용병 타자나 아니면 아두치처럼 20-20을 기록할 수 있는 타자가 필요하다. 안정적인 수비에 갑갑한 공격보다 시원시원하게 펜스를 넘기는 용병 타자를 보고 싶다. 아직 시간이 남은 만큼 충분한 정보 수집을 한 후 롯데에 어울리는 용병 타자가 영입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